말퓨리온!
드루이드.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피파는 저기 내일 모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으로 따지면 내일이지. 오늘 노잼저스 대 배도라지 하고 내일부터. 그러니까 하던 게임은 쭉 하는데 새로운 게임 할 때는 이제 보통은 하고 싶은 걸 하는 편이죠. 오. 오. <laughs> 아.
아, 광활한 자연이여.
어? 광활한 자연을 찾으시는데? 가자.
오늘 밤 진정한 공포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살짝 떨리지 보면 이제. 오코? 육성? 육성이라. 이거는 뭐 쓸 것도 없으니까.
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도 썩어 문드러져라. 문드러져라.
<laughs> 짜잔!
저리 끌어 세상이요.
자연화! 아, 대박이다. 아, 이거 햄파덱이구나.
카드가 너무 많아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이러면 어떡하지? 돌려. 침착해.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독성? 오, 머리 쓰셨어. 짜잔! 우와. 자연화 다 썼다.
카드가 너무 많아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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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짜잔!
종말이 다시금 도래했노라.
뭔가 또 나온다. 저런 카드를 어떻게 출시했는지. 또 급속한다. 또 찾는다, 또. 넘치는 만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안 돼요. 이건 어떨까?
종말이 다시금 도래했노라.
아, 도발.
저리 끌어, 세상이요.
천벌까지. 와. 대규모 무효화도 한 장 남았단 말이죠. 핫. 핫. 아, 고준피가 나왔다. 짜잔!
종말이 다시금 도래했노라.
아니! 이래봅시다, 한번. 째까니.
다시금 도래했노라.
일단 아무것도 치지 말아봐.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미니멀리즘. 아파.
카드가 거의 없어요.
짜잔!
카드가 없어요. 안녕하세요.